바이스톰입니다. 바이스톰은 삼 개월 전 전 세계적인 김밥 열풍을 소개하며 앞으로 김밥의 인기가 더 올라갈 것이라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미국 전역 오백 개 이상의 지점을 둔 트레이더 조라는 마트를 통하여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한 냉동김밥 상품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는 소식이 국내외에서 화제가 되었는데요. 알아봤더니 정말 난리도 이런 난리가 또 없었습니다. 그리고 진짜 이 김밥이 대박난 데에는 이미 알려진 이유들과 함께 또 다른 놀라운 이유도 숨어 있었는데요. 미국 월간지 리얼심플과 식품 매체 이티스가 이 한국 김밥 대란 소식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기사는 이 새로운 사 달러짜리 트레이더조 냉동김밥은 너무 인기가 많아서 어디에서나 매진이 되고 있다면서 다음번에 매장을 방문했을 때 발견하면 꼭 몇 개 챙기라 조언했는데요. 트레이더조의 냉동 섹션에는 다양한 제품들이 있지만 최신 제품인 삼 점 구구 달러에 판매되는 한국 김밥이 대성공을 거두었다는 기사는 이걸 보면 일본 스시가 떠오를 수 있지만 한국 김밥은 이와는 매우 다르며 틱톡에서 한 요리 전문가가 자신의 한국인 어머니에게 이 김밥을 권했을 때도 나쁘지 않다는 말을 들었을 정도로 괜찮은 평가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기사는 이 제품의 가성비에 주목했는데요. 경제학자들조차도 치솟는 물가를 제대로 예측하지 못하고 있는 현재 이 힘든 상황에서 소비자들을 행복하게 해줄 제품이 바로 트레이더조의 한국 김밥이라는 것입니다. 이티스는 트레이더조의 이 한국 김밥이 엄청난 인기의 희귀 상품이 되어가고 있지만 사실 김밥은 다른 식료품 체인점에서도 이미 훨씬 전부터 판매되던 것이라 소개했는데요. 트레이더조에서 이 김밥을 못 구한 사람들은 한국 식재료 마트인 H마트에 가면 된다는 기사는 H마트에 가면 김밥을 구할 수 있다는 정보가 미국 커뮤니티를 통해 공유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미국 커뮤니티 레딧의 트레이더조 thread에서 그 열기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 반응 한번 보시죠. 그렇게 급하면 H마트에 가봐. 방금 한국마트 두 군데 갔다 왔는데 거기도 이미 냉동김밥은 다 팔렸어. 난 어제 찾아서 두 개 샀어. 그냥 한국 식료품점 가서 신선한 김밥을 먹어. 이거 승무원들이 진짜 좋아한다고 하더라. 내가 승무원인데 이거 보관해뒀다가 먹으면 좋더라고. 이거 계란이 들어있어? 백 퍼센트 비건이야. 맛과 품질이 나를 사로잡았어. 오늘 저녁에 먹어봤는데 너무 기분 좋게 놀랐어. 무조건 재구매할 거야. 트레이더조의 한국 냉동김밥을 먹어본 소비자들의 반응이 이렇게 좋다 보니 식품 매체 테이스팅 테이블도 뉴욕에서 김밥을 먹을 수 있는 최고의 장소 스물세 곳이라는 기획기사를 보도하고 있는데요. 기사는 김밥이 겉모습은 일본 스시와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둘을 비교해서는 안 되고 본질적으로는 같은 것이라 여겨도 안 된다면서 같은 음식에 일본과 한국 버전이라는 잘못된 가정을 세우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면서 고기와 신선한 야채, 절인 야채를 포함한 훌륭한 구성의 음식이 바로 김밥이며 이는 한국의 음식이라 소개했는데요. 또한 트레이더조의 열풍에서 알 수 있듯이 김밥의 인기는 부정할 수 없으며 트레이더조가 전국 매장에 이 김밥 재고 확보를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 것만 봐도 잘 드러나는데, 김밥은 모든 사람들이 반드시 한 번은 먹어봐야 할 많은 한국 요리 중 하나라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김밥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꼭 트레이더조만 있는 게 아니라면서 뉴욕에 인기 있는 김밥 매장들을 소개한 기사인데요. 다른 기사는 지금 이 트레이더조에서 판매되는 우리나라 김밥의 인기 비결을 분석했습니다. 설문조사를 해보니 일단 맛있다는 평가가 가장 많았고, 맛있는 데다가 가격도 저렴하다는 평이 이어졌으며, 거기에다가 전자레인지에 간편하게 돌려서 바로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장점으로 꼽혔다는데요. 여기에다가 김밥은 다른 샌드위치나 버거류의 음식과 달리 먹고 난 후에도 속이 편하고 들어간 재료만 보더라도 건강할 수밖에 없다는 이유도 손꼽혔다는 것입니다. 이전 김밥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김밥은 전 세계적으로 점차 그 수가 늘어나고 있는 채식주의자들에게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음식인데요. 지금 트레이더조에서 팔리고 있는 이 김밥 상품 역시 유부가 들어간 야채 김밥이기 때문에 정확히 채식주의자들에게 먹힌 것이죠. 그리고 이 김밥의 제조사가 포장에다가 라이스 롤이라는 설명은 첨부했지만 제품명을 김밥이라고 하여 우리의 고유 명칭을 그대로 사용한 것은 칭찬할 부분입니다. 또한 채식주의자에게 완벽히 부합하는 김밥 유행에 맞춰서 세계 최대의 채식주의자들을 위한 매체인 베그뉴스에서는 심지어 한국을 차세대 비건 핫스팟이라 소개했는데요. 한국은 고기가 풍부한 바베큐 요리와 다채로운 길거리 음식으로 유명하지만 레스토랑, 사원, 수도 서울과 같은 대도시의 거리에서도 채식 옵션을 많이 찾을 수 있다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행지를 선택할 때 멋진 풍경, 활기 넘치는 밤의 유흥, 풍부한 문화, 매혹적 역사 등이 선택의 이유가 될 수 있지만 채식주의 여행자들에게는 맛있는 채식이 의심할 여지 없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한국은 풍경, 유흥, 문화, 역사뿐만 아니라 채식까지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다는 것인데요. 한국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음식은 아마도 김치일 것이라는 기사는 이는 한국 요리의 상징이 되었다면서 실제로 한국은 높은 육류 소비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한국 전통 요리들 중에는 채식 요리도 많다 소개했습니다. 기사는 역사적으로도 한국 전쟁 이후까지 육류 소비가 급증하지 않았던 국가가 한국이었다면서 그렇기에 한국의 대부분의 요리들은 채식에 뿌리를 둔 요리들도 많으며 특히 불교 사찰은 그게 표준이라 소개했는데요. 그리고 지금 한국의 채식 문화는 특히 수도 서울에서 급증하고 있고 서울 한 도시에서만 무려 육백 개가 넘는 채식 친화적 레스토랑 목록이 나올 정도이며 이천이십이 년 조사에 따르면 한국의 십팔 세부터 이십구 세 청년들 중에도 채식을 선호하는 비중이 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한국 채식연맹에 따르면 한국인의 약 백오십만 명이 채식을 선호하고 있고 오십만 명은 확실한 채식주의자로 확인된다는 부분을 전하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도 주변에 채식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편이라는 것이 느껴지기도 하고 채식 레스토랑도 많이 눈에 띄는 걸 보면 우리나라도 채식주의자들을 위한 환경이 과거에 비해 눈에 띄게 좋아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어서 기사는 한국 바베큐는 미국에서도 매우 인기가 있는 필수 외식 메뉴가 되고 있고 미 전역에 칠천 개가 넘는 한식 바베큐 레스토랑이 있지만 실제 한국은 구워 먹는 고기보다 훨씬 더 많은 종류의 요리가 있는 국가라 강조했는데요. 방문하여 가장 먼저 접할 요리는 비빔밥인데 여기에 고기와 계란이 추가되는 경우가 있지만 간단한 요청으로 제거할 수 있으며 고구마 당면으로 만든 잡채 역시 고기를 빼달라고 할 수 있고 짜장면도 채식 버전으로 즐길 수 있는 식당이 있으며 한국 레스토랑에서 제공되는 반찬들 중에도 채식 반찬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채식주의자가 한국을 방문해 최고 수준의 채식을 접해보려면 사찰 음식을 꼭 맛보아야 하고 사찰 음식을 먹어보지 않고서는 절대 한국을 떠나선 안 된다고 할 정도로 극찬을 하고 있는 기사인데요. 그리고 기사는 길거리 음식 중에도 고기가 들어가지 않은 음식들이 많이 있다면서 특히 김밥이나 떡볶이를 찾아보라고 권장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군밤이나 구운 은행 열매도 정말 맛있고 말린 감과 감자전도 먹어봐야 한다면서 매체가 선정한 한국 최고의 채식 레스토랑 다섯 군데의 소개도 곁들이고 있었는데요. 자, 그런데 오늘 이야기의 핵심인 김밥, 이 김밥이 가진 식품 시장에서의 가능성은 정말 대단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글로벌 식재료 매체 Food Ingredients First가 한국의 김밥을 소개하는 기사 내용인데요. 한국의 대체육 브랜드와 미국의 식물성 계란 업체가 협력하여 혁신적인 비건 제품인 비건 김밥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어디 김밥이 맛있는 것이 비단 채식주의자들의 입에만 그렇겠습니까? 독일의 매체는 한국과 인연이 깊은 부부가 운영하는 한 김밥집에 대한 기사를 보도했는데요. 불고기 김밥부터 일반 김밥 등 약 네 가지의 김밥을 제조하여 판매하는 이들 부부가 말하는 내용 중에서 가장 주목이 되었던 부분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여기서도 야채 김밥의 인기가 많고 다양한 김밥들이 인기가 있는데 김밥을 처음 먹어본 손님들 중에서 김밥과 사랑에 빠지지 않는 사람을 그들은 단 한 명도 만나보지 못했다는 것인데요. 게다가 처음 먹어본 사람들의 반응이 항상 매우 좋은 것은 물론 대부분 재방문으로 이어졌고 김밥의 인기 비결은 배달이나 테이크아웃을 하기에도 너무 간편하고 좋다는 점이라 이야기했습니다. 무엇보다 기분 좋은 점은 이번 냉동김밥 품절 대란 사태에서처럼 갈수록 전세계 식료품 매장에서 한국 식재료와 완성식품들의 인기가 올라가고 있고 더욱 다양한 곳에서 한식과 한국 식재료를 접할 수 있는 순간이 오고 있다는 점인데요. 한국 음식의 전 세계적인 인기에 대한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때는 우리 대중문화나 손흥민 선수와 같은 스포츠 소식을 전할 때와는 조금 느낌이 다른 것 같습니다. 대중문화와 스포츠 소식은 감격스럽거나 놀라운 감정이 먼저인 반면 한식 관련 소식은 그저 왠지 모르게 흐뭇한 감정이 더 크게 다가오는데요.
앞으로도 더 흥미롭고 다양한 한국 음식 이야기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